재하 있네. 우리 돈을 아직 비료 안 줘도 되나?
Zimastay, Lumish, Insta. Isawa. Waleda. Huh. <laughs> Weeba. Oh, Weeba.
비료를 줄 수는 있나 보다. 그럼 냉장고에서 한번 찾아보자. 비료 줄 만한 게, 체리, 당근. 비료 줄 수 있네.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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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4개. 당근 4개, 체리 4개. 그렇게 주면 되겠다.
Suna. Oh no.
체리, 체리. 죽지 말고 잘 자라라고 비료를 줍니다. 원예 3레벨부터 비료를 줄 수 있지요.
Chibadu. Gazipano.
물은 안 줘도 되고.
Quicks. Chargo. Yabby Horn. Yabby Horn. Verniquasor.
가방 청소 좀 해야겠구만. 대학 과제? 너 대학 졸업했잖아. 우리 집에 책장 없어? 와, 이렇게 더러울 수가. 책장이 여기 있었군. 3권이나 있어? 가방 청소. 미래에 관하여 묻기 해보자. 수수께끼야, 은희의 미래를 알려주세요.
Eh.
자신이 원하는 것을 분명히 갖게 될 것입니다. 다 봤어?
Oh, Mawasnifa.
사라는 박제해놓고, 사라가 아니라 시라.
Shuni?
사라는 은희 엄마고, 그러고 보니까 이름이 비슷하네. 은희 엄마가 사라인데. 아니, 족보 보려다가 잘못 눌렀지? 김사라! 맞잖아.
Brown. Isawa. Waleda.
가방 청소하는 것도 이렇게 어려운 일인가? 야, 우리 청소기 더 사야지 안 되겠다. 저번에 돈이 없어서 그냥 청소기 안 샀는데, 아이고 뭐야. 방금 뭐 눌렀어?
전자제품 기타, 청소기가, 어? 청소기 왜 없지? 아, 가전제품 기타로 해야지. 여기 있다, 둘. 하나는 지우주고, 하나는 실아주고, 지우는 1층 청소, 컨디션 보고, 실아는 2층 청소, 은희도 2층 청소, 예란이 1층. 또 여기 청소할 만한 게 없어 이제. 딸기? 딸기는 냉장고에 넣어놓고, 아, 사과도 있네. 됐다. 가방 청소는 이거면 됐고, 책 한 권 여기 넣고 됐어. 이제 바닥 청소는 반짝반짝하네. 그래 그래, 잘했다. 아, 우리 테이블 설거지 지우 갈래? 예란이 갈래?
Gazipanor.
그래, 같이 해 그러면. 설거지. 화장실 갔다가 집에 있고, 은희가 샤워하고 나가야겠다. 샤워를 하고. 우리 탐방 어디까지 했지? 요즘은 밤이고 낮이고 안 따지고 나가니까 여기는 봤고, 아니야, 여기 아직 안 봤어. 여기도 안 봤어. 여기 아직 안 봤어. 그래, 맞아. 여기 가면 돼. 솜사탕 클래스라서 혜인이랑 같이 갈까? 저기 방문보다 솜사탕 클래스 갔다 오자.
결제 일단 하고. 아이고, 유골이 두구나 있어. 밖으로 빼내놓고.
No.
<laughs> 벌써 한 거야? <laughs>
Ah. Ah. Ufa.
솜사탕 한 거는 가방에 넣어놔. 더해. 좀 많이 해. 쇼크캔디로 해서 4개.
Ooh.
우리 4 식구잖아. 4개 해가지고
Ah.
주고, 우리 식구들 주고, 이거 솜사탕은 시라한테 남자친구 주라 그래. 그래, 그거 갖고 가게.
Ooh.
가방에 넣기. 여기는 내가 실수로 조경을 까먹고 안 했지. 까먹어서 못했지. 이거 할 때 나중에 뭐 했더라? 피자 먹고 있었나? 뭐가 되게 급해갖고 빨리 종료하느라고 건축을 조경을 깜빡했어. 근데 난 여기는 별로 이렇게 철거해야 될 이유를 못 찾겠다. 그러면 옆집으로 가서 여기 보드게임방이잖아. 혜인이랑 둘이 하지 뭐.
Maybe. Ah, you're upset. Start day. Ah, you're upset. Oh, you know.
여기도 되게 오래됐는데. 어? 전화? 뭐지? 벨 꺼놓고
Obi.
여기도 굳이 뭐 철거해야 될 이유는 없는 것 같고. 근데 이렇게 사람이 아예 없냐? 부품 회수? 안 돼. 그거 하면은 이거 다 없어져. 부품 회수하면 안 되는데. 기부 한번 해야겠다. 세계 통합.
<laughs> See what?
기부를 하면 기분이 좋아지니까.
You Torba Melvoy?
부품 회수 이거 해볼래? 이거 누가 만들어 놓은 거구나. 아, 그래서 그랬구나.
You
수다본 만들기를 하지 말고 그냥 손재주 발휘하기를 해볼까?
or?
뭔가를 네가 만들겠지. 랜덤으로.
Bastora? Yeah. Sikafus. O'Neil.
솜사탕 먹어버렸네?
Zafine. Viva Deso. Yanabi Baroque. Kirasha. Chambalenka Cork. Oh. Zimastay. Lumi. O'Neil. Oh.
지금 만드는 건 뭘까?
Fame. Mushi. Sikafus. Uh-huh.
Neva, we Mo.
Wishy. Boy. Sona. <laughs> Shisna. Dopiga. You throw a shabao.
손재주가 만숙이라 너무 좋은 것 같아. 오, 이거 뭐야? 영감을 주는 영리한 플레이. 카드게임을 했기 때문에. 방금 뭐 만들었어, 은희야? 말해줘. 어디 갔어? 왜 없어? 어? 손재주 발휘하기 했는데 왜 없지? 드론 만들기도 있네? 아, 부품이 없구나. 와, 드론 봐. 와, 되게 멋있다. 너무 이상하다. 왜 없지? 가방에 있나? 아닌데. 가방은 집에서만 볼 수 있잖아.
이걸 만들었나? 재활용 로봇 부품? 여기 별이 붙어있는 걸 보니까 아, 그랬나봐. 에이, 그런 거야? 그러니까 메커니즘이랑 컴퓨터 칩이 있어야 되는구나. 하나씩 있어야 된다고? 은희 컨디션 보고 괜찮네.
Uh-huh. Hmm.
그래도 봤는데 한번 만들어보고 싶네.
Huh. Ricky.
드론이 여기에 존재하는지도 몰랐다. 근데 은희가 로봇공학이 재밌다 그랬지?
Oh. Ah.
로봇공학 좋아요 되어 있네. 지금 만든 건 이거야? 오. 컴퓨터 칩은 도우미 로봇, 서보 등을 만들 때 필요한 핵심 재료입니다.
Oh.
드론 만들기. 부품이 없어졌네? 그 부품으로 컴퓨터 칩을 만들었구나.
Ha. Me.
아, 그럼 재료를 못 만들어? 손재주 발휘하기를 해야지 또 만들겠네, 그럼?
<laughs> Oh.
야, 이러다 집에 못 가겠는데? <laughs> 이거는 완전 직업인데? <laughs>
Ah, Rochi.
혜인이 갔나?
Oh, gotcha the form.
간 거 같아. 이거 하나만 하고
Ha ha ha.
이제 집에 가야겠다, 야. 드론 만들고 싶긴 한데 다음에 다시 오자. 컨디션을 회복한 다음에
Oh, so.
그게 낫겠다. 어? 됐어? 뭐 했어? 아, 그래 그래. 이제 알았어. 손재주 발휘하면 부품이 생기고 부품으로 재료를 만들고 그 재료로 장난감, 드론을 만드는 거지. 집에 가라 그러고 시라한테 시라 데이트 가야지. 선물할 거 가방에 잔뜩 있는데. 너의 컨디션이 아주 아주 좋구나.
Huh.
그 하트 뿅뿅 브라이언
Huh. Oh, God's.
물어보기. 데이트 계획 짜기. 한 물어보고
Obiazara F. Bledo Blofa.
만날 건지 물어보고 알아가는 데이트. 지금 하던 데가 브린들턴 베이거든. 미술관 가면 되겠다. 여기는 아직 안 갔거든. 그 이쪽 5시에 있는 그 섬에 있는 곳인데 거기는 이제 탐방, 마지막 탐방이었거든.
<laughs> Uh-huh.
데이트로 모래 조각 만들기 하고
Uh-huh. Bobana.
Yambara.
<laughs> Uh-huh. Yonker. Huh? <laughs> Oh,
<laughs>
그리고 너 선물 가져온 거 드려.
And Fabi Zebra. And Fabi Frenoy.
꽃도 주고
And Fabi Frenoy.
Yoyim Shuka.
Oh.
Isafaba, even Ah, Spade Hep Young.
그리고 또 줄 거 있는데 박제한 거
Reba Bed.
Obelnif. Oh!
Baby. Bruhana Viso Rispadrobo.
널 위해 준비했어.
Kumiao. Bouchard.
그리고 또 있는데
Ondabaglaffy.
Aha, Ruthe.
Lapium wa.
Swatacho. Blunja Birdna.
Oh, Binkoya.
Ah.
Toda Vepi. Oh, me. Goosh if we know.
Yoba Mativo.
번호 교환 한번 하고
Yatorba Melvoy? Huh. <laughs>
Oh.
박제 하나 더 주고
Yoyim Shuka.
Kawaba? Oh!
Sidike.
같이 이거 감상하기.
Leave.
Muchi Peachy? Yamsa Prita.
Oh, Muslapa.
Ah. Andabaglaffy. <laughs>
되게 초록색이랑 핑크색이랑 이렇게 비슷하게 이렇게 올라가니까
Namsapona. Arbovinia Quar. Jabba?
Osham.
오히려 더 좋은 것 같다.
Abnor. Shusha. Kuadala Shore.
다른 친구들은 대부분 초록색 올라가고
Sababi Var.
Lovo Kenful. Muji.
Sona Charg.
그랬잖아.
Yadumsa Compel Veruda.
약간 의견이 안 맞았어?
Ah, Binkapa. <laughs> And
Huh?
뭐야.
You been?
Yishla.
Kuadala Shore.
점점 안 좋아지는 느낌인데?
Snow Bay Fleas.
미술품 감상 더 해야겠는데?
Garzo.
Dibawis Parashar Ifanje Turip Watini Pashani.
Maybe Snow Bay Fleas.
Whipasu Plingo.
Zimastay! Lumi!
Frina da Hargrib Sekalau. Inabush Pashu.
Dornoy Samzo. Snow Chef, Weezok.
Ooh.
<laughs>
Ah, ah. Subane?
Pebble Boy!
Oh.
<laughs>
Brush.
그러고 보니 여기도 진짜 오래된 곳인데. 여기서 같이 낚시하는 건 어떨까? 여기 철거하게. 노후된 건축물을 뭐야? 어? 잘못 눌렀나봐. 철거하겠습니다. 주거로 바꿔놓고. <laughs> 썰렁해졌어.
Oh.
뭐야? 너 브라이언이야? 갑자기 옷을 갈아입어갖고 딴 사람인 줄 알았네.
Ah. <laughs>
어? 왜 데이트가 실패야? 좋았는데 우리는? 이거 뭐지? 끔찍한 데이트? 과장 없이 말해도 험난한 데이트였습니다. 아마도 시라는 누군가에게 하소연하면 기분이 나아질 거예요.
Oh.
대화가 좀 안 통했구나? 핑크색이 좀 내려갔네. 오늘은 이만. 안녕. 다음에 또 보자. 아직 사귀는 건 아니고 썸 정도?
전기세 온 거 없어? 없구나. 가족 가방에 뭐 있나 좀 보자. 오, 이게 뭐야? 장식 수집 접시? 이거 나봐. 이거 가방에 들어가는 거 아니었어? 아, 안 되네?
<laughs>
에이, 그럼 필요 없어. 이거 여기 올려놓고.
Buste.
우리 딸기 잘 자랐나 아직 안 컸네.
Wow.
그래, 아직 안 컸어도 잘 자라라.
Red. Chuna.
지호 어딨니?
Smichi.
지호 거기 있구나. 지호 세안제 써야지.
Suna. Mm. Yaba. The Snow Barlene.
집에 있는 이 꽃다발도 들고 가야겠어.
Red a shake. Wow. Garçon.
선물을 다 줘가지고.
Shisharay. Sparzaza Cone. Ibne.
그리고 캔디 이거 만들어 온 거 이거 하나씩 먹으라고.
Nor. Shisha. Trip. Monacero. Goomba. Ikinu.
이거 하나 먹고, 예란이도 요거 하나 먹고,
Espana. Kadiba. Robnis. Uni. Ah, Nepi Yeka. Da da da.
시라도 하나 먹고,
Boy, Buritengu. Bonabo. Fine.
그리고 이거 하나는 시라 남자친구 갖다 주라고 있는 건 놔둔 거니까 그거는 남친 줘.
Skibo. Boy. Lisa. Yeah.
은희한테 있는 거 조랑말 이것도 가져가야겠다. 집안 살림 다 갖다 준다. <laughs> 뱀파이어 오징어 이것도 시라한테 주고.